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이일입니다. 토요일이고, 음, 오늘은 사실, 어, 제가 이제 나온 학교, 고려대학교 팔십칠 학번들의 입학 삼십오 주년 관련된 행사가 있어갖고 이따 오후에 나가봐야 되는데, 사실 삼십 주년 때 갔었죠. 근데 삼십 주년에 갔었는데 아마 그때 제가 몸이 너무 많이 안 좋았는지 그때 아마 이명이 와서, 어, 사실 좀 우리 이것저것 도와주기도 하고 같이 좀 알기도 했어야 되는데 그때 사실 좀 못한 부분이 있어서, 어, 이번에는 그래도 좀 같이 좀, 음, 도와주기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서 무리가 되더라도 오늘은 나가보려고 하고요. 음. 근데 사실 오늘은 뭐 장외 집회 또는 대중 집회가 상당히 이 지금 예상되는 그런 상황이죠. 음, 우리의 사법 시스템이 큰 위기에 봉착하고 있고, 음, 이걸 뭐, 이걸 뭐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저는 그것보다는, 어, 문재인 정권으로부터 연결된, 그러니까 검, 그로 인해서, 어, 연결된 검찰총장 출신이 대통령이 되는, 어, 상당히 그 우스꽝스러운 현실에서 결국 귀결되는 것은, 음, 정치라든가 아니면은, 어, 준비된 섀도우 캐비넷도 없는 상태, 그러니까 무능하고 부실한 인적 풀, 그리고 본인, 어, 말하자면 대통령, 현직 대통령의 무능과 무책임과 아니면 글쎄요, 어떤 근본적인 문제를 덮으려고 하는, 아니 덮으려고 하는, 그러니까 일단 능력이 없는 거죠. 무능하고 부실한 상태를 결국은, 음, 일종의 그걸 뭐 사정정국이라고 하든 뭐라고 하든, 음, 더 큰 이 사건으로 덮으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눈에 보이는 부분인 것은 명-, 명확한 거고, 이제 제가 더 보려고 하는 것은, 음, 사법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붕괴되는 것. 문재인 정권 때 그 조짐이 보였고, 즉 말하자면 물론 그 이전에 이 검찰의 기소 독점주의라든가 기소 편의주의만을 생각했지만, 그래서 빠르게 그 헌법을 바꿨어야 돼요. 검찰의 영장 청구권, 검사 영장 청구권을 삭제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어떤 수사기관 중에서 검찰한테 권력이, 수사 권력이 집중되는 것을 방지를 했어야 되는데, 어, 나태하고 안일했던 문재인 정권의 핵심들이 에, 일종의 간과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충분히 검사들을 통제할 수 있다고 하는 오만함으로 결국은 음, 윤석열이라고 하는 사람을 경, 뭐, 검찰 검사를 사실 뭐 아무것도 없는, 사실 근본도 없는 사람을, 근본이 없다고 하는 건 정치적인 얘기입니다. 정치적인 근본이라든가 아니면 정치력이라든가 아니면 섀도우 캐비넷 같은 것이 없는, 그래서 어, 사적이고 어, 혹은 이 사선적인 상당히 불비한 형태로 정권을 운영, 운영할 수밖에 없는, 결국은 어, 특수부 검사들을 한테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 시스템 자체가 지금의 아직 이 백척간도의 국가의 위기를 가져왔다고 보고, 그 위기의 그 시스템적인 문제는 결국은 어, 수사 권력이 독점되고 정보를 통제하고 어, 결국 그것을 통해서 어, 유전무죄, 무전유죄, 그리고 어, 자기 마음대로 아니면 어떤 의도대로 사건을 만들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언론 권력과 이것이 연결되고, 어, 그래서 어, 사실 어떤 형태든 작은 것도 크게 만들고 큰 것도 작게 만드는 어떤 요술을 부리는 상황인 거죠. 여기서 어, 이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되는 거고, 놓치고 있는 것, 많은 사람이 놓치고 있는 것이, 판사들은 그래도 뭐 증거에 입각해서 아니면 어떤 어, 객관성에 입각해서 어떤 판단을 해줄 거라고 생각하면 천만의 말씀입니다. 걔들도 역시 어, 나중에 변호사를 개업해야 되고 어, 권력에 아부해야 되고, 어, 그리고 이 개인적인 어떤 이해관계가 다 있는 한 인간일 뿐입니다. 판사들도.
그게 이제 뭐 기껏해야 뭐 삼십 대, 사십 대 뭐 많아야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어, 사시 출신 아니면 뭐 로펌 출신도 있겠죠. 이런 애들이 어떤 이 객관적인 판단을 하는데 혼자 그 대통령 권력을 등에 업은 검사들의 영장을 치고 들어오는 그 무소불위의 힘을 어떻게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야당도 그렇고 지금의 야당이라든가 많은 사람들이 큰 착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즉, 그 무엇인가 시스템이 작동될 거라는 큰 착각에 빠져 있는 거죠. 그런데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들은요, 어, 문재인 정권 때부터 백척간두에 서서, 물론 어떤 변희재 같은 사람들은 사실은 그것은 박근혜 탄핵 그 국면 그 이전부터 예를 박영수라든가 아니면 그 일당들이 권력을 장악하기 위해, 그러니까 일정 정도 어떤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박근혜부터 잡아넣었다. 그 뭐 태블릿 피씨부터 조작을 했다라고 하는 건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충분히 변희재의 말이 사실은 어, 틀린 말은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물론 그 태블릿 피씨가 조작됐다 그 얘기가 아니라 그 상황에서 충분히 이 해석이 가능한 부분을 어, 두 가지, 세 가지 해석이 가능, 가능한 부분을 한쪽으로 몰아갖고 했을 수 있어요. 거기에 이제 이해관계가 맞아갖고, 물론 이제 그것 자체가 박근혜의 탄핵은 어떻게 보면 그거 자체의 문제는 아니죠. 즉 태블릿 피씨에 뭐가 있어갖고 어, 있, 있다거나 없다거나 해서 해서 박근혜가 탄핵되고 안 탄핵되고 아니죠. 사실은 태블릿 피씨는 그 중에 하나일 뿐이고, 그 중에 하나의 증거일 뿐이고, 나머지 즉 박근혜 정권, 박근혜의 탄핵의 이유는 명확하죠. 근데 그 정도로 유리한 방식으로 증거를 왜곡하고 조작하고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변희재가 얘기한 것 같고, 그러니까 변희재의 말이 틀리든 맞든 그, 그 가능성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시스템적으로 어, 이 정비를 했어야 했는데 문재인 정권에서 매우 안이하고 나태한 생각을 가지고 어, 검찰, 검찰 권력을 어, 그 뿌리 깊은 검찰 권력과, 저는 검찰 권력만이 아니라 사법 권력이라고 생각하고, 그 사법 권력 시스템은 우리나라에 오랫동안 이루어져 왔던 기득권 시스템이죠. 그 기득권 시스템이 예, 스스로 이제 권력화되는 것을 어, 차단했어야 되는데, 그것을 매우 안이하게 대략 어, 이렇게 생각했겠죠. 조국이 대통령이 되거나 아니면은 특정한 어떤 문재인 정권의 사람들이 어, 권력을 다시 재창출하는 과정에서 일종의 수단, 디딤돌 이런 것이 되리라고 생각을 했지만, 뭐 윤석열 같은 사람들이 천만의 말씀, 그 사람들은 거꾸로 생각한 거죠. 즉 어차피 자기가 자기들의 권력이 줄어들 거라는 거 뻔히 알고 있는 상태에서 백척간두에 서서 그들은 투쟁해왔고 생존하기 위해서 목숨을 건 도박을 했고, 그들은 그 도박에서 이겼어요. 물론 여러 조건, 여러 조건과 도움도 있었고 그랬지만, 음, 거기에는 분명한 것은 판사들, 법원, 네, 기득권자들이 분명히 연결되어 있는 것이고, 알게 모르게 관련된 부분이 있는 거고, 그것이 결국은 지금까지 연결해 왔, 연결되어 왔고, 그것이 어, 지금 상황, 즉 이재명이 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모릅니다. 그런데 충분히 정치적 방향으로 정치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을, 그거를 죽쓰고 진짜 개판을 쳐버리니까 이제 정국 자체를 사정정국으로 돌리려고 하는 상황은 눈에 뻔하지 않습니까? 이게 유동규나 유동규가 말을 바꿨든, 아니면 유동규가 유동규의 어, 유동규가 실제로 이제 다른 편에 섰든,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건 그렇다고 쳐도 중요한 거는 그걸 뒷받침할 수 있는 물적 증거가 있느냐. 그러니까 뇌물 사건에서 물적 증거가 어디 있느냐? 준 사람 받은 사람 연결된 거지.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뇌물 사건은 맥락, 진술도 중요하지 맥락도 중요하고 그를 뒷받침하면 증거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A랑 B랑 해석의 여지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 이렇게 진술만을 가지고, 아니면 특정한 상황에서의 맥락을 비틀고 조작해서 영장을 주고, 사실 판사들은, 판사나 아니면 지금의 그 사법부에서는 일정 정도 한 발 물러서는 거죠. 즉, 너네들이 그렇게 원하면은 영장은 줄게, 이런 형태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판사가 영장을, 구속영장이든 아니 체포영장이든 뭐든 하는 건 어느 정도 법, 뭐 이제 이 그 범죄에 대한 소명이 있어, 있는 거 아니냐라고. 근데 범죄에 대한 소명의 여부는 근본적으로 판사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즉, 그 완벽히 소명이 안 됐다 하더라도 검사, 검찰 쪽에서 이렇게 강하게 밀어붙이고 그러면은 어차피 지금 영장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반대로 해석될 수 있는 어, 여지. 그러니까 야, 판사야, 니네는 그러면 이재명 편이야? 라는 지금의 시스템 하에서는 판사, 일개 판사도 어쩔 수 없었던 상황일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서욱이라든가 뭐 김홍희처럼 사실 실제로는 이 서해 공무원 뭐 피사 사건이든 어쨌든 그 부분에 있어서 당시의 결정권자라든가 그 시스템 자체는 그 사람들의 책임질 문제도 아니고 이걸 사법적으로 책임 문제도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그 서해 공무원이 사고를 당했던, 그러니까 이제 뭐 월북을 하려고 했던, 아니면 자살하려고 했던, 아니면 사고를 당했던, 뭐가 어떻게 됐든 그건 전 잘 모릅니다. 전 지금 판단하고 싶지도 않고요. 그런데 그런 판단에 대한 부분은 사법적 판단 이전에 일정도 정치적 판단이 먼저 들어가는 부분이고, 거기에서 어떤 상당히 큰 어떤 외, 증거의 왜곡이나 이런 것이 있었다고 하면은 책임을 지지만 그 책임이 꼭 사법적 책임이어야 될 것인가는 또 다른 문제가 되는 거죠. 그건 동해 그 오징어배 열여섯 명 죽은 것도 비슷한 부분입니다. 이런 형태의 대북관계의 여러 것, 여러 행위들을, 어떤 통치행위, 행정행위들을 사법적인 잣대로 갖다 들이대면은 여기서 걸리지 않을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 음, 특정한 형태의 증거를 이 취합, 그 어떤 의도적으로 취합해서 이렇게 했을 경우는 그거는 뭐 뻔합니다. 그리고 뭐 당연히 재판에 들어가면은 이거는 유죄가 나온다 하더라도 크게 나오지 않을 거고 이제 오랫동안 재판을 해야 될 상황이고 사실 그 부분이죠. 그걸 알면서도 지금의 특수부 검사들은 정치적 이득을 위해서 그걸 하는 거고, 그거는 동해나 서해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뻔히 대통령의 정치행위인 거죠. 대통령이 특수검사들을 동원해서 자신의 정치행위, 자기가 유리한 정치행위를 하는 거고, 즉 말하자면 국정이라든가 민생 같은 거, 외교라든가를 자신의 능력으로 풀어내는 것이 아니라 힘으로, 그러니까 특수, 알량한 그 한 줌도 안 되는 그 특수검사놈들의 그 수사 권력을 통해서 어, 찍어 누르는 상황이라고 하면 결국은 대한민국의 사법, 수사사법 시스템은 붕괴된 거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사법부도 거기에 맥을 못 춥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법부는 그래도 생각이 있을 거라 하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여태까지 많은 형태의 사법적 판단이 그렇게 되어 왔습니까? 그렇게 안 되었다는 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어, 이재명이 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에 대해서. 그런데 충분히 이것은 음, 다른 통로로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충분히 이것은 어, 이 뇌물 사건 같은 경우는 논란의 여지가 있고 다른 증거가 아닌 진술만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면 그것은 이해 당사자이기 때문에 유동규도 이해 당사자고 김용도 이해 당사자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많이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 곽상도라든가 아니면 박영수라든가 아니면 그 외에 윤석열 아니면 관련된 검사 출신 정치인들 왜 수사를 안 합니까? 그게 중요한 거는 공정하지 못하다. 그래서 사실 이런 형태의 어, 검사들이, 검사들이 당, 당사자 혹은 검사 출신들이 이 한쪽 당사자인 경우에는 실제로 검사, 검찰한테 이걸 맡기면 안 되는데, 우리의 시스템 자체가 검사들이 지들 맘대로 할 수 있는 이 검사 동일체 아니면 뭐 이런 어 진짜 최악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그걸 바꾸지 못한 문재인 정권에서의 큰 빌미인 거고, 지금 상황에서는 결국은 뭐 정치는 엉망이 되는 거고, 결국은 뭐 백척간두의 대결밖에 있을 수밖에 없죠. 다른 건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누가 진짜 범인인가 두 번째를 써야 될 이유가 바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사법, 수사사법 시스템이 이따위로 가면 되느냐. 증거를 가지고 명확히 음, 수사를 통해서, 그것도 엄정하고 객관적인 수사를 통해 해야 되는데, 어, 별건 수사, 압박수사, 진술 중심의 수사, 이 진짜 이십 세기 버려야 될 이 후진적인 걸 가지고 지금 이른바 대리 정치가 이루어지는 상황에 대해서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결국은 야당도 무능하고 사실 뭐 능력도 없지만은 뭐 방법이 없죠. 지금은 그냥 가는 수밖에 없죠. 뭐 극한, 극한적인 투쟁밖에 없겠죠. 반대로 여당 애들도 사실은 뭐 정치하는 애들이나 뭐 이런 애들도 실제로는 그 방법이 없는 거죠. 왜냐? 특수검사 애들이나 대통령을 뒷배로 이끈 특수부 검사 애들, 그것도 한동훈 같은 애들이 이렇게 세게 밀어붙이는데 정치 영역은 없는 겁니다. 이대로 그대로 가는 거죠. 어, 뭐 방법이 없습니다. 누구 하나가 죽은, 죽는 걸로 끝날 거라고 생각되지만 이건 뭐 비극이죠. 이 어려운 나라가 무너지고 있는 어, 이 시기에 결국은 대한민국의 어떤 침체를 더 가속시키지 않을까 음, 라는 생각이 들고, 좀 안타까움 때문에 오늘 한 말씀 드려봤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짜 이거를. 아, 충청도에서 좀 큰 사단이 벌어졌나 봅니다. 근데 사실 이 사단은 오백 명의 성매매 장부를 봤더니 교육 소방공무원의 군까지, 충북경찰이 불법 마사지 업소의 성매매를 수사하던 도중에 공무원을 포함한 오백 명의 성매매 장부를 확보하면서 충북경찰청에서는 청주시 구청 공무원 구급, 비구청 구급, 성매매 알선 혐의 불구속 입건, 청주시 청원구 율량동의 한 불법 마사지 업소. 여기 청주시에 이런 데는 그런 데가 꽤 있나 봅니다. 말하자면은 신도시 같은데 오피스텔이나 빌라 같은 데에다가 어, 마사지 업소 차려놓고 뭐 성매매하는. 근데 거기에 이제 뭐 충북교육청, 증평보은, 괴산 공무원, 육군 공군 소속 군인 열두 명의 공무원, 소방 공무원 열세 명 입건됐고, 무려 그 장부에는 오백 명이나 되니까 군사경찰을 입접, 이첩하고, 이게 참 음, 그런 거죠. 이게, 어, 이게 그렇게 생각한 바보들이냐, 자기 신원을 남기고 성매매를 하느냐. 근데 어, 이 공무원이란 애들이 실제로 이렇게 여러 상황을 보면은 상당히 굉장히 뭐라고 안이한 생각들을 많이 하고, 그거는 일종의 자신들이 공무원이고 일정 정도 권한을 가지고 있다, 누구도 못 건드린다라고 하는 진짜 바보 같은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물론 기본적으로 성매매를 하면 안 되죠. 그럼 법을 어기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반 시민들도 하면 안 되죠. 근데 일반 시민들은 법이 무서워서 안 하지만, 못하지만 안 하죠. 근데 얘네들은 왜 그렇게 할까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고 안 걸릴 것 같으니까 지들끼리 가서 또 하고, 또 이제 그 거기에는 뭡니까? 일정 정도 성상납 같은 것도 있었을 수 있고, 성상납 상황에서 어 이제 서로 간에 암묵적으로 안심시켜주고 그러다가 보니까 이게 또 확대되고 늘어나고 이랬을 가능성이 높다. 이건 단순한 성매매라기보다는 일종의 성상납 장부일 수 있다. 근데 사실 아시다시피 이런 범죄자들, 성포주들은 자기들의 생존을 위해서 이 리스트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매수라는 신원을 가지고 당연히 그걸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써먹겠죠. 그럼 생각해보면 이게 여러분이 생각해, 그럼 하나 더 생각해야 되겠죠. 이런 깨알 성매매 노트가 그걸 충북만 있느냐? 어? 충북이 진짜 뭐, 어? 성매매 소굴이냐? 아니겠죠. 충남도 있겠고, 아니면은 뭐 경기도도 있겠고, 서울도 있겠고, 다 있겠죠. 그러면 이걸 왜 수사 안 하는 거냐? 못 하는 거냐? 글쎄요. 그러니까 정작 여러 가지 사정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해야 될 거는 놓치고, 어, 특수검사애들은 자신의 정기, 특히 정치 행위를 하는 거죠. 자, 이 미국에서 좀 독특한 사건이 하나, 독특하다기보다는 남편한테 칼을 맞고 산채로 묻힌 여성인데 그 여성이 하필 또 마침 애플워치를 차고 있었나 봐요. 이 범인은, 남편 놈은 그 여성을 공-, 칼로 공격하고 산채로 묻었는데 애플워치는 까, 저기 간과했던 거죠. 아, 참 인간의 운명이라는 게 다 죽을 것 같았지만 또 살아날 수도 있는 거고, 길 가다가도 벼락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거고, 사람 운명 모릅니다. 그렇다고 착하게 산다고만 해서 죽지 않느냐, 뭐 하느냐, 그건 또 모르죠. 그런데 어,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면은 최소한, 음, 보람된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사회가 정의로운 사회 아니겠습니까? 정의가 죽은 사회, 정의가 땅에 묻히는 사회, 지금, 지금은 그거를 대통령과 특수검사 애들, 권력에 미친, 권력에 중독된 대통령과 특수검사 애들, 한줌도 안 되는 애들이 하고 있고, 거기에 정치권이 부하내동하고 있고, 감사원, 경찰 찍소리도 못하고 있는 이 상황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돌아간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대통령이 무슨 뭐 종북 주사파나 그때 짓거리고 있고, 능력도 없는 욕, 욕이나 찍찍해야 되는 대통령, 참 가관입니다. 어, 이게 지금 우리가 어느 시대를 충분히 예측했지만, 아, 참 여기까지 최악일지는 몰랐죠. 최악의 최악이죠. 음, 그래서 저는 제 일을 하는 거죠. 저는 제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